반반 요리입니다. 아! 미쳤어. 반반 문어 해물찜. 문어 모양 잡기. 이제 이쯤 되면 거의 고수죠? 파마머리한 것 같기도 하고. 옳지. 뚜껑. 다음! 가리비. 전복. 문어. 어머어머 어머어머. 하나, 둘, 셋. 얼음 샤워. 가리비, 꽃게, 전복. 와, 냄새 너무 좋다. 야채 준비. 반반. 재료 준비 끝! 파 투하! 양파 투하! 볶아줄게요. 짜장엔 고기, 짬뽕엔 새우. 물, 짜장과 짬뽕 소스. 냄새가 너무 좋아. 자, 다음은 면. 세상에, 어머나. 가리비, 꽃게, 문어. 자, 소스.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문어 해물 반반 요리입니다. 이런 비주얼 보셨나요, 여러분들? 쏘영 채널에서만 볼 수 있다는 거. 그럼 여러분들 맛있게 잘 먹을게요. 아, 맞다. 옆에 사이드로는요, 볶음 짬뽕과 어울리는 튀김 만두 준비했고요. 파김치가 빠지면 안 되겠죠? 옆에 노른자도 살짝 쿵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먼저 콜라부터 딸고 갈까요? 콜라! 아, 미쳤어. 나 레몬 맨날 까먹어. 하지만 지금 나오면 되지. 레몬. 아, 레몬. 아, 잠깐, 장착. 일단 먼저 문어부터 반으로 쪼개고 갈게요. 가위. 이거를 와우. 반반 문어를 잘라봅니다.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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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아우, 기가 막혀요. 자, 일단 불닭부터 한쪽 쪼개서 잘 먹겠습니다. 활용점정. 와. 아, 야끼만두에 같이 걸쳐가지고. 야, 볶음 짬뽕에다가. 우와.
이번에는 짜장면. 꾸덕꾸덕 소리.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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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파김치를 일단 하나 떡 여기 살짝 돌려줍니다. 노른자. 자, 노른자를 터뜨려줄게요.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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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미쳤다. 먹어봅니다. 세상에. 잘 먹겠습니다. 문어. 와, 이게 반반씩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안녕. 짜장 꽃게 오픈. 소스 좀 발라서, 소스를 좀 발라가지고 짜장 소스. 잘 먹겠습니다. 와, 가리비.
짜장, 짬뽕. 자, 이제는 문어 다리를 다 잘라줍니다. 자, 자, 문어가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오, 문어. 짜장, 문어. 아, 너무 맛있어. 와, 쪼개. 우와. 아, 말라가지고. 아. 오늘 이렇게 반반 볶음 짜장과 볶음 짬뽕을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역시 짜장과 짬뽕은 반반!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